도화가 일단 나왔습니다. 점핑권 추가 지급이래요, 여러분. 점핑권 추가 지급이라고 합니다. 도화가 패키지. 이거는 이제 도화가 런칭 아바타입니다, 여러분. 노란색이랑 흰색깔. 그리고 이것도 오! 정수 패키지가 있고요. 아, 이거는 회상 패키지라고 합니다. 오, 단발살. 와, 진짜 귀엽다. 근데 표정 봐. 전설 아바타. 아, 이게 전압이구나. 야, 이거 진짜 노리고 만들었다. 너무 귀엽네. 헉! 슬리? 잠시만, 뭐야? 뭐야, 이거 뭔데? 나 심쿵당했어. 와, 씨. 졸라 귀엽다. 미쳤나봐. 와, 아니 이거 기본 커마가 왜 이렇게 이뻐요? 와, 이거 만화 캐릭터처럼 꾸밀 수 있겠다. 와, 야, 진짜 만화 캐릭터인데요, 이거? 도화가가 세상을 구한다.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막 바드티콘 같지 않아요, 뭔가? 머리 스타일 한번 볼게요. 이야, 아니 님들 머리 스타일 진짜 대박이다. 우와, 나 이 머리. 앞머리가 되게 짧아요. 야, 머리 스타일이 이게 정성이, 웨이브에서 정성이 다른데? 그리고 생머리. 우와, 야, 귀 뒤로 넘긴. 우와, 아 진짜 아이유님 닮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거, 아 진짜 이쁘다. 크로아상 머리. 긴 생머리에서 앞머리가 짧은 거. 그 다음에 이 머리는 우리 암살자들한테도 있는 머리죠. 이것도 암살자한테 있는 머리고, 이건 애니츠한테 있는 머리죠. 기본 머리도 있고, 커트, 오, 커트, 단발머리. 오, 야, 귀엽다 진짜. 미쳤나봐. 단발, 우와, <laughs> 반묶음 머리. 그리고 완전 올백 머리. 아, 머리 스타일 되게 많은데요? 그리고 <laughs> 푸까머리. 아, 푸까머리도 귀엽지 않아요, 근데? 어우, 멋있어. 레게 머리, 양머리, 단발. 우와, 단발이 좀 퀄리티가 다르지 않아요, 여러분? 좀 귀가 살짝 보이는 게, 아, 내 머리라고? 저랑 좀 비슷하네요. 나를 벤치마킹했군. 이 머리랑 이 머리랑 달라. 영상에 나왔던 머리인가 봐. 이게 더 이쁜 것 같다. 이 단발은, 아, 이 단발은 또 이렇게 따놨구나. 이 단발과 이 단발. 와, 디테일한 거 차이 좀 봐. 야, 머리 진짜 이쁘다. 이 머리가 제일 이쁜 것 같긴 한데, 근데. 다 이쁘다. 얼굴 프리셋 한번 볼게요. 얼굴 프리셋.
이거 2번, 3번. 약간 이게 속눈썹 같은 게 달려요. 좀 이거 우리 씹덕의 그런 본능을 자극하는 그런 게 아닐까. 맞죠? 이것도 약간 달라요. 보면 입술 모양이랑 약간 그 눈매가 달라요. 되게 다양하다 근데. 그윽한 눈빛. 로아 안 같다 근데 그치? 로아계의 아행눈이야? <laughs> 너무 다른 세상 캐릭터 같은데? 이거 되게 새침하게 생겼다. 코가, 뭐야, 코가 근데 이게 진짜 만화 캐릭터로 만들어놨다. 코가. <laughs> 이거 진짜 만화잖아 이거. 이거 한번 해볼게요. 얼굴 세부설정 어떻게 되는지. 가로 길이, 세로 길이. 진짜 좀 씹덕의 본능을 자극하는 그런 게 아닐까. 이것도 근데 잘 꾸미면 이쁠 수도 있지. 코 크기. 코 크기 조절해도 티도 안 나 이거. <laughs> 티 나? 이게 제일 작은 거고 이게 제일 높은 거예요. <laughs> 그리고 세로 길이. 세로 길이는 좀 차이가 난다 그래도. 야, 근데 잘 꾸미면 되게 만화 캐릭터 같고 이쁠 것 같긴 한데. 그리고 눈동자 색깔, 눈 이거. 색깔을 좀 바꿔볼까? 오, 아, 님들 나름 괜찮지 않아요 근데? 왠지 이런 커버 되게 많아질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음성! 오, 오, 이거 2번이고 3번. 왜 맞는 소리가 나는 거야? 그리고 4번. 다 비슷해도 비슷하게 느껴지지? 저는 1번 할게요, 여러분. <laughs> 어쨌든 커버는 이 정도로 할게요. 우와, 웅장한데? 야, 예쁘다. 모션 너무, 아니, 근데 모션이 진짜 하늘하늘한 게 쩐다.
당신이
나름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나름 귀여운 것 같은데? 슬라이딩이다, 슬라이딩. 그치. 흘리기, 필법 흘리기. 붓을 타고 이동을 하는구나. 어? 하프야? 이들 보세요.
바지꼴 얘가 왜 뺏어왔냐? 아바타도 입어봐야지. 커마가 근데 여러분들이 보기에 조금 불편할 수 있는 커마라는 거. <laughs> 일단 경계의 미궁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오, 야, 이게 경계의 미궁 나름 예쁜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불쾌함의 골짜기라고? 그 다음에 아, 옷만 보면 이쁘다고? 얼굴을 가리라고? 아, 여러분 그러면 외변하고 올게요. 잠시만 기다려봐. 자, 여러분 다시 왔습니다. 다시 태어났어요, 저는. 자, 여러분 이게 바로 경계의 미궁 아바타입니다. 경계의 미궁 아바타. 아까보다 조금 편안해졌어요. 이게 바로 아크패스 아바타. 아크패스 아바타. 야, 이쁘다. 아크패스 이렇게 보니까 더 이쁘다, 근데. 그리고 모코코 아바타는 어떤 거 입힐까? 레인보우를 입혀볼까요? 무지개로 한번 입혀볼게요. 뭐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이미지가 아닐까. 이거 근데 하나 이거 봐봐. 이렇게 이렇게 고개 끄덕끄덕 하는 거 봐, 이렇게. <laughs> 스탠딩 모션이 되게 귀엽네요. 사랑스러워요. 풍선껌. 아, 이거 풍선껌은 안 된다. 그리고 다인용 아바타. 다인용 아바타는 핑크로 하겠습니다. 뭐야. 진짜 귀여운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와, 진짜 귀엽다. 뭘. 아니, 그 스탠딩 모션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사랑스러운데 완전. 그리고 3주년 아바타. 아, 이거 3주년은 좀 고민이 된다. 근데 3주년이 두 가지라 가지고 파란 색깔로 할게요. 파랑이 모자가 이뻐가지고. <gasps> 야, 진짜 이쁘다. 헐. 야, 모션 봐, 이거 봐. 앞으로 쭉 내밀고 있는 거 봐, 이거 뭐야. 얘 나 홀리고 있어, 지금. 모래 굽힌 거 봐. 한 자세 봐, 자세. 여기까지 하면은 이렇습니다. 진짜 좀 화가 같은 느낌이, 말 그대로 화가 같은 느낌이다, 그쵸? 그리고 아카테냥 후드티가 있습니다. 아카테냥 후드티. <gasps> 야, 이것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야, 님들 이거 봐. 자세 봐봐. 대기 자세 봐봐, 대기 자세. 이거는 스페셜 패키지. 이것도 있고. 이거 진짜 엘린 같다, 이거는. 이게 바로 런칭 아바타네요. 근데 런칭 아바타를 또 안 살 순 없지. 런칭 아바타 이거 어떻게 안 살 수가 있겠어. 사야지. 세상. <gasps> 이게 3주 아바타 여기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거 런칭 아바타는 환영의 정수로 가야죠. 짜잔. 이게 런칭 아바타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그건 뭐, 이거 뭐, 님들, 아, 표정, 표정, 표정 미쳤나봐, 진짜. 아, 작정하고 만들었는데? 야, 전설 아바타들 되게 이쁘지 않아요? 명랑한 도약, 활기찬 도약. 저 이거 사겠습니다, 바로. 검은색이 더 낫다고요? 검은색이 더 비싼 거 보면 사람들은 검은색을 좋아하나봐. 저는 핑크로 갈게요. 근데 핑크가 이뻐서. 아니, 근데 진짜 이거 미쳤어. 안 살 수가 없음. 아! 어떡해. 어떡해. 너무 예뻐. 아, 님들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아니, 이걸 어떻게 안 사? 아니, 핑크 미쳤는데요? 자, 여기다가 빛나는 별의 춤 나왔나? 요망한, 이런 요망한 표정 봐. 야, 전압 진짜 이쁘다, 근데. 일반 춤도 한번 네, 쳐볼게요. 뭐야? 이거 무슨 춤이야? 아, 이게, 아니, 강화 이거. 야, 이거 무슨 춤이에요? 귀엽다. 아, 진짜 근데 레전드다. 애교, 헐. 아! 이거구나! 이거였구나. 이게 기쁨. 아, 귀엽다. 아니, 이분 표정이 장난 아닌데요? 와. 아니, 님들 근데 감정 표현 장난 아니다. 이거 부끄러워. <laughs> 야, 이거 진짜 캐릭터에서 보고만 있어도 재밌겠다, 이거는. 야, 진짜 너무 이쁘다. 근데 전설 아바타가 레전드다. 다른 것도 다 이쁘긴 해요. 근데 전설 아바타가 진짜 레전드다. 진짜 이거 뭐 코코 입히기가 너무 아깝다. 이거는 가리기가 너무 아깝네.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양덕이님, 송아지님, 정실부인 미키님, 김마리님, 힘유님, K병우님, 조대행님, 뜨끈한 국밥님, 월화낭자님, 열새님, 종건님, 사랑씨님, 황지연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연재이님, 수코조무사님, 오목눈이님, 조병재님, 엔드줄라이님, 홍이소님, 로이드님, 작은바드님님, 봄여름님, 치키님, 옛날식당님, 노잉이님, 서동진님, 병따무님, 여율님, 앨리슬런제이님, 두찌님, 담탱이님, 엔터마하님, 나이롱님, 디에미님, 공모님 감사드립니다.